오늘은 롤 캐릭터 중에서 케일과 모르가나 대사로 연습을 해볼까 합니다. 음, <clears throat> 메인 대사 몇 가지 하고 상호호환 대사 한 다음에 끝냅시다. 대사 뭐였는지 한번 보자.
어머니께 안부나 전해줘.
이어폰으로 나오는구나.
바보들은 어머니께 안부나 전해줘.
어머니께 안부나 전해줘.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난 내 운명을 개척한다. 고통의 불꽃 속에서. 타락은 처음이지? 살살 해줄게. 언니, 그 머리만 대체 몇백 년째야? 집, 그곳에선 늘 날 기다려주지. 인간 세상의 아늑함은 늘 위로가 되지. 이렇게 빨리 쓰러지다니 놀라운데? 고통? 그게 바로 살아있다는 증거지. 악당을 원했나? 자, 여기 있다. 쌍둥이라고 다 같은 줄 알아? 질서가 정의라는 건 오만한 착각이야. 천 개의 칼날처럼 강인하게, 천 개의 불꽃처럼 맹렬하게. 어머니의 눈에서 정의와 영광의 낙원을 보았지. 그 낙원을 위해 싸우리라. 잔인함은 고통을, 고통은 다시 잔인함을 낳는 필멸의 굴레. 내가 끝장내리라. 내 동생 모르가나, 이번엔 또 어떻게 굴복할지 불보듯 뻔하군. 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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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흠. 배고프다. 어리석은 필멸자들, 스스로의 고통에 눈이 멀다니. 나의 길이 진실하길. 정의는 결코 타협하지 않는다. 불꽃의 날개를 타고 희망이 떠오르리. 아군이여, 항복 버튼을 누르지 마오. 승천이 머지않았소. 약속의 십육 레벨을 기다려주오.
네 죄는 네가 알렸다. 나는 빛으로 정화된 몸이다. 상호 호환 대사 몇 개 해봅시다. <clears throat> 어렸을 때 함께 숲속을 거닐던 거 생각나? 넌 참 무서울 게 없는 아이였지. 뭐래, 언니가 더 그랬지. 우리 동생님은 어찌나 고상한 생각을 하시는지. 언니의 그 허황된 신념만 하겠어? 감히 내게서 등을 돌려? 그런 게 아닌데. 언니의 그림자를 부정하지 마. 나는 오직 빛일 뿐. 날지도 않을 거면서 날개가 무슨 소용이지? 걷지도 않을 거면서 발은 왜 달고 있는 건데. 아직도 인간 나부랭이들과 어울리니 모르가나? 난 친구라도 있지. 그러는 언니는? 허, 허, 또 언니야? 너 혹시 나 쫓아다니니? 언니가 저지른 학살, 어머니가 참 좋아하시겠어. 학살? 이건 정의야. 우리 언니가 또 내 가슴에 대못을 박으러 오셨군. 가슴에 박힌 대못이 구속된 영혼보다는 낫겠지. 이 검은 네 건데 돌려줘? 어머니의 검으로 대체 뭔 짓을 한 거야? 해야 할 일을 했을 뿐. 자비 따윈 없다. 언젠 있었어? 나약함을 인정해. 나약함을 인정해. 난 약하지 않아. 나처럼 고통받아라. 너만 고통스러운 줄 알아? 아프긴 한 거야? 갑옷이 장식인 줄 알아? 내 정의는 내가 만들어. 그러니 타락할 수밖에. 정화의 불, 음, 정화의 불꽃이다. 우와, 우와, 이제 나 정화된 거야? 보호해줄게. 그러시던가. 고마울 것까지야. 누가 고맙대? 아, 말을 말자.
모르가나. <clears throat> 모르가나, 또 킹텀하고 있니? 니네 원딜 또 싸다니는데 팀 버려? 원딜 죽일 거야? 안 따라가? 언니나 잘해. 라인에서 솔킬 따이지 말고.